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틀간이 포함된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일월 첫 번째 뉴스 모음입니다. 이 관련 내용은 글로벌 오토뉴스 웹사이트에 자세히 나와 있고 여기에서는 요점만 가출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와이디가 이천이십사 년 신차 판매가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사백이십칠만 대에 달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세계 자동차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판매 감소에 시달리고 있는데 비와이디는 일취월장입니다. 물론 중국에는 비와이디 말고도 체리나 지리 여러 회사들이 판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절대 수량에서 부족하긴 하지만은 체리나 지리는 여전히 이백오십만 대, 이백팔십만 대 수준으로 넘어가 있고 또 상하이 자동차도 상당히 만만치 않은 성장을 보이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가장 도드라진 게 비와이디입니다. 비와이디는 전체 판매에서 승용 신에너지차, 신에너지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하고 배터리 전기차를 말하는 겁니다. 승용 신에너지차가 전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십이 퍼센트 증가해서 사백이십오만 대, 그리고 해외 판매도 사십일만 대나 증가했습니다. 그 십이월 한 달 동안의 판매 대수는 오십일만 사천여 대, 이게 칠 개월 연속 증가한 것입니다. 이게 테슬라와 비교가 되는데 배터리 전기차에서는 비와이디가 백칠십육만여 대를 팔아서 백칠십팔만여 대를 판 테슬라에게 연간 판매에서는 뒤졌습니다. 그러나 사 분기 기준으로는 테슬라가 비와이디에게 뒤졌습니다. 그러니까 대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는 칠십사 퍼센트 증가해서 이백사십팔만 대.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지금 이알이브이, 항속거리 연장형 전기차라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기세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회사들이 배터리 전기차보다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더 많이 판매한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 전체로 보자면, 연간 실적으로 보자면 여전히 증가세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없지만은 판매 대수는 배터리 전기차가 사백칠십, 육백칠십삼만 대 정도로 사백오십일만 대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없습니다. 이게 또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는 역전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비와이디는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에너지 저장 배터리 설치도 하고 있는데 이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터리 사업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비와이디가 전기차 시장에서 앞으로 더 큰 힘을 발휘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다만 이렇게 급속도로 성장했을 경우에 과연 문제없이 그 모든 것들이 해소될 수 있을 것이, 있을 것인가 하는 서구적 사고방식의 의문점이 남긴 합니다. 그건 차차 짚어봐야 될 일입니다. 두 번째는 테슬라의 사 분기 판매 실적이 사십구만 오천 대로 당초 그 미국에서 애널리스트나 투자은행이 평균 내, 그들이 예상치 평균의 오십만 칠천 대보다 밑돌았습니다. 약 그래서 그 주가가 삼 퍼센트 하락했는데 그래도 전체 총 판매는 백칠십삼만 대로, 팔만 대로 이 이천이십삼 년 백팔십일만 대보다 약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판매에서 배터리 전기차가 테슬라가 판매가 감소한 것은 그들이 이 데이터를 제시하면서 처음입니다. 그만큼 테슬라가 작년에 생산 설비를 늘리지 않았다는 것이고, 지금도 여러 가지 회사들, 저 지역에 인도라든가 뭐 캄보디아 등의 배터리 전기차 공장을 건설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은 아직 확실치 않은 내용이고요. 당장에 테슬라가 새로운 지역의 공장 건설을 늘릴 것으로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테슬라는 대규, 연말에 대규모 할인하고 인센티브를 제공하면서 소비자들을 끌어들이려고 했지만은 원래 그들의 목표치에는 미달, 미, 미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테슬라가 비와이디한테 지고 있는 상황인데 배터리 전기차는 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실적에서 비와이디가 테슬라를 앞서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시가총액에서는 테슬라가 비와이디의 열 배 가까이 된다는 것이 이 주주자본주의 나라 미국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현상은 적어도 이 트럼프 정권이 출범하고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가 공동정부로 일컬, 정부라고 일컬어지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정책 변화가 있을 텐데 그 정책 변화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낼지는 지켜봐야 될 일입니다. 벌써 출범도 하기 전에 테슬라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관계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 여러 가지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지켜볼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뉴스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중국이 역시 마찬가지로 주도를 하고 있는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알이브이 항속거리 연장의 주를 이루고 있죠. 현대차도 제네시스의 이알이브이를 시스템을 탑재한다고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에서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이백사십만 대가 판매했고 작년에는 아마 사백만 대 넘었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단지 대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중국의 배터리 회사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적합한 배터리를 많이 개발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씨에이티엘이 작년 연말에 프리브이라고 하는 이브이 모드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한 배터리를 출시했습니다. 이거 이제 그 수율 등 모든 문제 해결돼야 되긴 하겠지만은 이브이 모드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 사백 킬로미터 주행하다. 그럼 그냥 전기차죠. 그렇다면은 이 인프라, 충전기 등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겠죠. 이것은 중국 회사뿐만 아니고 전 세계 모든 회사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그 어느, 어느 때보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요가 급증하고 그만큼 배터리 전기차 판매는 부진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또 그 이유에서는 올해부터 이제 그 이브이 모드 주행거리를 팔십 킬로미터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에는 clean zone, clean air zone이 있죠. 그러니까 그 지역에 들어서게 되면 자동으로 이브이 모드로 전환하는 그런 지역인데 그 지역을 이 주행거리를 팔십 킬로미터로 늘리겠다는 건데, 규제가 모든 기술을 발전시켜 왔던 그동안의 상황을 본다면 앞으로 이 분야에서 많은 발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네 번째는 배터리 전기차 시장 전망에 관한 건데, 이건 이제 이거 제가 뭐 다양한 시장 조사 회사, 컨설팅 회사들의 자료를 제시하고 있지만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라고 하는 데서 내놓은 건데, 그 언제나 그렇지만 저는 이런 투자회사나 투자은행, 애널리스트의 그런 예측들을 그다지 믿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전 세계 전기차 판매가 이천이십사 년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증가해서 천오백십만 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인데요. 저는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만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때문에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십육 점 칠 퍼센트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십삼 점 이 퍼센트인데 올해는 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이 가장 앞섰죠. 중국은 점유율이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율은 십구 점 칠 퍼센트, 중국도 마찬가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증가율은 보통 칠십, 팔십 퍼센트인데 배터리 전기차 증가율은 좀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죠. 어쨌든 이 에스앤피 글로벌은 올해 배터리 전기차 시장에서 강한 성장세를 예상을 하고 있고, 특히 미국과 유럽, 인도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신차 판매는 작년보다 약 사 퍼센트 감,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한 팔천팔백칠십만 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트럼프 리스크가 끼어들죠. 미국이 트럼프 정권 출범하게 되면은 배터리 전기차에 대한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죠. 이미 트럼프 정권 인수팀은 내연기관 규제를 완화하는 다양한 지금 방책을 동원하고 있어서 여기 상당히 주목을 끌고 있는데, 그래서 현대차가 아이알에이가 도입되기 전에 출시했던 이브이 나인도 미국에 출시한 첫 해에 굉장히 곤욕을 겪었고, 지금 다시 이 현대 아이오닉 나인도 지금 내년에 상당히 좋은 그 기대를 하고 출시했었는데 또 트럼프의 당선으로 상황이 바뀌게 돼서 어떻게 대응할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중국 샤오미 이브이의 급성장입니다. 샤오미 이브이는 작년 어, 삼월 달부터 사-, 신차를 출시했고요. 정확히 말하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자동차를 생산하겠다 하고 발표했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부터 출시를 했어요. 삼 년 만에요. 그때부터 이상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많이 벌어졌죠. 그것도 자체 공장을 건설했어요. 이미 몇 차례 말씀드렸었는데 중국에서는 전기차 회사 난립을 막기 위해서 전기차, 자동차 회사 처음 생산에 이제 출범했을 때는 자체 공장을 지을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규제를 하고 있었는데, 이 샤오미는 처음에 베이징 자동차의 그 생산권을 이용하다가 실제로는 자기의 생산 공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첫 해 판매 목표를 처음에는 이 십만 대로 잡았었는데 지금 연말까지 와서 십삼만 오천 대로 훨씬 능가했고요.
또 제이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제이 공장 내년 유월 달에 완공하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목표를 올해보다 두 배가 넘는 삼십만 대를 잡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내 오십팔 개 도시에서 이백 개 매장을 가지고 있는 샤오미가 이렇게 급, 어, 급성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샤오펑도 그렇듯이 비와이디도 그렇듯이 이 그동안에 우리가 생각했던 서구적 사고방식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귀결될지는 시간이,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이 중국 자동차 회사들의 실제에 대해서 인정하자라는 의견들이 세계 많은 전문가들이 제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인정할 게 인정하고 그 상황에서 나름대로 경쟁력을 찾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이 샤오미나 샤오펑, 니오 뭐 이런 회사들이 특징은 중국 시장, 시장의 강점을 이용한, 다시 말해서 규모의 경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죠. 특히 니오의 배터리 swap station, 그러니까 배터리 교체 충전소 같은 경우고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 벌써 작년 연말에 삼천 개를 넘었어요. 목표를 넘었고요. 씨에이티엘도 올해까지 삼천 개를 넘긴 그런 목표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다른 회사들도 니오의 배터리 swap station에 이 프로젝트에 같이, 같이 편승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자동차 대수가 많기 때문에 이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도 사업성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것이 중국의 힘입니다. 그 시장의 힘입니다. 여섯 번째는 현대기아, 현대차 기아가 글로벌 통합 탄소 배출 정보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겁니다. 이게 아이제이아이에스, 이게 Integrated Greenhouse Gas Information System. 그러니까 통합 탄소 정보 배출 시스템인데 원소재 채취할 당시부터 생산, 수송, 운행, 폐기 이르기까지 완성차 생애주기 전 과정에서 탄소 배출 정보를 통합 관리한다. 이것은 이 자동차 현대차 입장에서는 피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죠. 국내에서 알이백도 모르는 나라에서 전혀 그 재생에너지에 대한 정책 신경도 쓰지 않은 상황에서, 후퇴되는 상황에서 전 세계는 벌써 올해부터 또는 내년부터 여러 가지 규제들이 이제 본격화됐을 경우에 현대차가 해외로 수출하기 위해서는 또는 해외 생산한 차들을 제대로 수출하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난 연말에 했던 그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자체 조립, 저, 조달한다. 우리나라 대기업들을 합쳐서요. 그런 정책과 마찬가지로 현대가 나름대로 그 고육지책을 만들어놓은 것인데, 저는 최근에 한 현대, 기아, 현대차하고 기아의 행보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내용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는 여기에 이 변형이 불가능한 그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량과 기업 단위 탄소, 탄소 배출량을 산출하고 관리하고 한다는 그런 정책입니다. 근데 현대기아는 이미 글로벌 에너지 모니터링 시스템도 이 운영하고 있고 협력사 탄소 배출 이력 관리 시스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지금 필요한 것들은 조치는 모두 취하고 있는데 근본적으로 국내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데 그 자동차를 생산할 때 알이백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뭐 소형 원자로 뭐 에스엠알도 이야기합니다만 그것은 절대 그 알이백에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억지를 써서 씨백 그러고 하고 있는데 씨에프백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건 우리만의 주장이고요. 세계적으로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는 얘기인데 그것을 마치 그 모든 많은 세계들이 받아들인 것처럼 우리 미디어들이 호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항상 우리 미디어들이 이런 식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트럼프 정책, 정권의 자동차 정책 변화 가능성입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몇 차례 다른 관점에서 이 전에 전해드렸었는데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여기서는 내연기관차 규제를 완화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기가스 및 연비 기준을 이천십구 년 수준으로 되돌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출량이 그만큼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이고요. 연비는 그만큼 십오 퍼센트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연료 소비가 더 많은다는 얘기죠. 이게 도대체 무엇을 하는 짓인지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가 비판하고 있지만은 트럼프는 아랑곳하지 않고 일론 머스크도 동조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이 아이알에이에서 배, 저, 배, 이 배정된 칠십오억 달러의 충전 네트워크 확대 자금도 보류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정권 출범해 봐야 돼 말겠지만요. 또 배터리 광물 가공이라든가 국방 공급망 투자도 새로 검토를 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동-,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일단은 긍정적인 그들의 입장에서요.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생산을 늘리고 고용을 증대한다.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한다고 보지만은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생산을 줄이고 고용을 감소한다는 다른 전문가들 의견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표를 의식하는 정치인의 그 행태가 전형적으로 드러난 그런 것이라 할 수가 있죠. 지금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 많이 하는 유럽 국가들은 재생에너지로 인해서 고용 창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재생에너지 비용이 이제는 가솔린보다 더 싸진 그런 상황인데 과거에 이천십구 년 이전의 사고방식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대체 한 나라를 이끌어간다. 한 사람의 고집이 한 나라를 얼마나 구렁텅이에 몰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고 있습니까? 그 이런 것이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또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가 이 친환경 정책에 가장 강하고 가장 앞서 있는 그런 지역인데 캘리포니아의 엄격한 배출가스 기준 설정 권한을 제한한다. 그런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캘리포니아 주에서 하는 그 배출 기준은 미국의 열두 개 주 이상에서 지금 그 받아들이고 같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미국은 원, 연방 정부가 뭘 지시한다고 해서 여-, 주정부가 모두 완전히 따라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방 정부의 이 자치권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비롯한 이 열두 개 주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은 그로 인해서 어쨌든 미국은 어, 이천이십오 년 상당히 시끄러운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벌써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의 정책에서 반기를 들고 있고 반대 의견을 표출하고 있고 언론들도 거기에 동조하고 있는데 과연 일기 트럼프 때처럼 또 그렇게 해서 목소리만 내고 실제로는 다른 행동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그가 생각했던 대로 그가 말한 대로 그가 공약한 대로 이루어질지는 그렇게 확실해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좀 부정적인 시각이 더 강합니다. 그것보다는 트럼프 이런 정책이 좀 재검토됐으면 그런 바람이 더 강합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